스위프트라는 가수 알고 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11년에 대한민국 공연 한번 하고 그 뒤에 공연이 없었어요. 23년에 싱가포르, 일본, 동경, 도쿄죠 공연이 있었는데 한국은 그냥 지나갔습니다. 이유는 전문 공연장 특히 이제 5만석 이상의 공연장을 요청했는데 한국이 그걸 맞춰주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게 됐습니다. 아시다시피 그. 한국에는 전문 공연장이라고 할수 있는 것 아레나라고 할수 있는 곳이 없습니다. 뭐 최근에 생겼죠. 인스파이어로 영정도에 하나 생겼고 만 팔천석짜리 그리고 지금 고척돔이 하나 있죠. 야구 경기장이어서 뭐 상시로 쓸 수가 없고 창동의 서울 아레나 지금 준비하고 있지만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아 있고 또 규모도 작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비교해 보면 미국 같은 경우에는 팔만석짜리 메트라이프 스타디움도 있고 또 일만석 이상이 백 개나 있어요. 또 일본 같은 경우도 저희보다 한두배반 정도 인구지만, 어만명 이상이 들어갈 수 있는 전문 공연장이 4 0 개나 있습니다. 예, 동경역 주변에도 오사 도쿄 주변에도 굉장히 많은 어, 어 전문 공연장들이 있죠. 근데 저희가 갖고 있는 건. 어 상암종합운동장 하나 그 다음에 아까 말씀 도 어, 고척도마나 그 다음에 종합운동장이었는데 종합운동장 아시다시피 지금 공사 들어가서 31년까지는 저희가 쓸 수가 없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지금 이재명 대통령께서 공약으로 내걸었던 전문공연장 확충하는 관련돼서 5만 석 이상의 전문공연장을 만들어내자라고 하는. 어, 국민들의 요구도 있고 문화계의 요구도가 있는 거죠. 그는 어깨에서도 강력하게 연망하고 있고. 그런데 이것을 전하는데 굉장히 큰 시간이 걸립니다. 알고 계시죠? 맞습니다. 네, 장관 후보자께서도 이 문제도 굉장히 관심이 많으시죠. 네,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희가 K 컬처 특히 k 컬처를 선도했던 K 팝의 가장 큰 문화적 자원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전문 뛰어놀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저희 지역에. 어, 보면 제선곡은 아닙니다만 인접해 있는 지역에 고향 종합운동장이라는 곳이 있는데 여기에서 올해 4월에 어, 콜드플레이 공연이 일주일간 있었는데 37만 명이 왔어요. 서울 다 해외에서 오신 분들이. 그 다음에 BTS, 제이홉, 진뭐 이런 공연들이 있었는데 그리고 브렉핑크가 월드투어 가기 전에 이틀 공연했는데 거의 만석이었습니다. 5만석짜리 그 여기는 그냥 축구 경기장입니다. 스타디움인데 뚜껑도 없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고향종합운동장이 서울 인근에 있는 5만석짜리 그래도 공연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무려 작년 한 해에만 73만, 올해 한해 73만 명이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인파들이 왔습니다. 그 중에 반 이상은 제가 알기로는 해외에서 오신 분들이었어요. 그 해외 관광 유 유치에도 굉장히 큰 결정적인 기여를 했고 또 지역에도 관광, 특히 먹거리, 외식 산업, 그다음 숙박, 그러니까 마이스업의 모든 기재들이 다 동원돼서 돌아갔습니다. 그만큼 공연산업이 향후에 대한민국의 문화성장 동력으로서 굉장히 큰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생각합니다 동의하십니까? 네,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제가 민간에서 너무 절실하게 느끼고 있었던 부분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만한 공유, 규모의 공연장들 저희가 물리적으로 확보하는 데는 대단히 많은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제가 제안드리는 것은 기존의 고향 종합운동장을 해외에서는 외국인들이 많이 오다 보니까 이게... 콘이다. 콘 모양처럼 이렇게 둥그렇게 생겼고, 위에가 살짝 덮여 있다. 그래서 고향 콘이라는 애칭으로 부른다는 겁니다. 이런 시역들이 지역에도 있죠. 또 야외 공연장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우천이라든지, 아니면 기상이변에 대응하기, 아니면 주차장이라든지, 대중교통수단이 충분히 받쳐주지 못하는 현실적 조건이 있습니다. 저는 하지만 그래도 몇 가지 지역에, 몇 가지 시설들을 선별해서, 문체부에서 정말로 저 조사 용역을 내서 이 시설들을 이 시설 같은 경우는 제가 보기에는 새로 땅을 구입하고 새로 만드는 것보다 훨씬 단기간 내에 공연 전문 공연 시설로 100%는 아니겠지만 탈바꿈 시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문체부에서 용역을 준비하고 있다는 얘기도 들었는데 이 문제 장관님 취임하시면 어떻게 좀 진행하실 생각이십니까? 저는 이 문제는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샌덤이라고 하는 것은요, 정말 열정적이어서요. 어느 곳에서 무엇을 하더라도 그걸 보기 위해서 팬들은 찾아갑니다. 네, 지난 1년간 저희가 1,630만 명 정도 작년에 외국에서 한국으로 관광객이 왔는데요. 어, 제가 있던 분야 티켓팅하는 분야에서 살펴보면 50만 명 정도가 티켓을 사 가지고 왔습니다. 콘서트를 보기 위해서요. 콘서트가 없었으면 안 들어올 분들이었거든요. 음. 그분들이 와서. 열광하고 사진 찍고 인스타그램에 올리고 돌아가기 때문에 무언가가 그 한국에 오기 위한 것들이 만들어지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걸 활용하기에는 공연장이 너무 적습니다. 공연장이 더 있으면 훨씬 더 많은 부분들을 우리가 유인할 수 있거든요. 저는 체육시설들을 빨리 음향, 조명, 시설이라도 빨리 좀더 갖춰서 그런 것으로 활성화시켜야 지역 관광도 잘 이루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한 가지 더 부탁 말씀드리면, 아, 어, 문화가. 성장 동력이 되고 산업으로 발전시키는 것은 하나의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이 포인트를 바꿔주는 것이 장관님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3,000조, 300조 시대는 장관님의 이런 기업적 역량, 기업 인으로서 역량, 검증된 역량을 검증해, 검증할 수 있다고 라 저희들이 믿기 때문에 인사권자인 대통령도 임명하셨다고 봅니다. 저는 이런 문화시설이 정말로 어, 공무원들의 머리에서 시간이 걸리고 제도적 한계가 시간의 한계가 있었다는 걸 순간에 풀어낼 수 있는 게 기업인 출신 장관 후보자에게 거는 기대라고 생각합니다. 일산이라고 하는 도시에서 보면 제가 아침에 출근할 때 깜짝 놀랍니다. 길위에 히잡을 쓴 저희들 한국에서 보기 힘든 회계 국가에서 온 젊은 친구들이 새벽 6시에 길을 배회하고 있어요. 깜짝 놀라서 왜 왔냐고 물어봤더니 공연이 저녁 6시인데 일찍 굿즈를 사입해서 왔다는 거요 11시에 굿즈를 팔기 때문에. 이렇게 문화적 동력을 갖고 있는 대한민국이 이것을 산업적 포인트로 전환시켜 내는 것이 장관님의 역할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장관님 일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명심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